묵상일기 시편 칠십삼 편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바로 이렇다. 믿음은 눈에 보이는 것, 육체와 마음, 이 세상 느낄 수 있고 가질 수 있고 어, 행할 수 있는 그 삶에서 우리들이 행하는, 가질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느낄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은 쇠약할 수밖에 없다. 늙어가는 것이고 변할 것이고 썩어질 것이고 멸망, 영원하지 못한 것이다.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 보이지 않는 하나님, 또 어, 만질 수 없는 그 하나님, 육체로는 알 수 없는, 느낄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이지만 믿음의 눈, 믿음의 감각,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하늘에서 땅에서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고백을 하는 것이 바로 믿음으로 누릴 수 있는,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축복이다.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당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정말로 만족할 수 있는, 정말로 기뻐할 수 있는 일들이 얼마나 있을까? 설사 만족하고 기뻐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영원하지 못하다라는 것. 순간. 오늘 내가 기뻐하는 것도 내일이면 슬픔으로 바뀔 수 있는 일들이고, 또 내가 오늘 슬퍼하는 일도 내일이면 또 기뻐할 수 있는 일이 될 수도 있다. 근데 그 희노애락, 그 모든 것들은 영원하지 못하다라는 것. 그래서 영원한 것을 추구할 수 있는, 영원한 것을 바라볼 수 있는, 영원히 내가 만족할 수 있고, 영원히 내가 누릴 수 있고, 영원함을 내가 가질 수 있는 그 비결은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 영원하신 하나님의 자치를 따라가는 것. 순간적인 이 세상의 것들에 시간과 마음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에 내 마음과 내 시간, 내 관심을 쓰는 것이 더 큰 축복이다. 영원함을 준비할 수 있다라는 것. 물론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가질 수 있고 누릴 수 있고 또 아, 느낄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소중할 수 있다. 왜? 지금이기 때문에, 오늘이기 때문에. 내가 느낄 수 있고 내가 누릴 수 있고 내가 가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 오늘이라는 것, 또 내가 지금 오늘 이 순간에 누릴 수 있는 그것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순간이다. 순간밖에 될 수 없고, 또 오늘 지나면 내일은 또 새로운 날, 다른 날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 하루하루를 따져보면 이 세상에서의 인생은, 살아가는 인생은 참으로 덧없는 것이고 또 이 세상에 소망을 둘 수 없다. 오늘도 이 말씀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영원한 것을 추구하고 영원한 것을 생각하고 영원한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는 이 인생이, 이 하루가 축복이다. 주님, 영원한 것이 정말 내 마음 속에 있다라는 게, 영원한 것을 꿈꿀 수 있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영원함을 추구하며 영원한 것을 바라며 영원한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삶이 진정 축복입니다. 그냥 이 세상이 어려워서 힘들어서 영원한 것에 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영원한 것이 진정 내 인생, 내 삶의 유일한 축복이고 소망, 그것에 진정한 만족이 있기 때문에 그 영원한 것을 오늘도 추구하며 꿈꾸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 뭐 온전히 다 헤아릴 수 없고 알 수 없지만 이 땅에서의 이 삶이 정말 내가 살아온 인생, 살아온 나날들처럼 또 그냥 없어질, 그냥 추억이 될 한 순간이라는 것을 고백하며 영원한 하늘나라, 영원하신 하나님으로 내 마음을 채우고 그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그 하나님으로 오늘도 소망, 힘, 생명으로 여기며 살아갑니다. 이러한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자세히 알아 영원함에 미쳐 영원함으로 온전한 기쁨과 소망을 누리며 살아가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